할렐루야. 오늘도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 이름을 찬양하며 7월 19일 월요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레미야 28장 1절로 11절입니다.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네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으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너와 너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아멘. 예, 예레미야 선지자는 참 선지자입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도 남유다 멸망시대에 활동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거짓 선지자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냐라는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을 기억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결국 바벨론의 멍에를 매게 될 것이다. 바벨론의 통치와 지배를 받을 것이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고 70년이 지나야 돌아오리라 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신 뜻이죠.
하나님의 뜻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이나 거짓 선지자들이 듣기는 참 불편합니다. 듣기 거북하죠. 아니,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망한다고? 포로가 된다고? 우리에겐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있는데 우리가 망한다고? 그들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심하게 반발했는데 그 중에 대표가 바로 하나냐 선지자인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은 하나냐 선지자, 거짓 선지자와 예레미야 선지자, 참 선지자의 논쟁, 대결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냐 선지자를 통해서 거짓 선지자의 특징 몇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는 거짓 선지자는요, 시대 분위기에 편승하여 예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그대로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의 분위기를 살펴서 예언을 하는 것이죠. 그 당시 바벨론하고 좋은 분위기에서 포로 협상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유다와 바벨론이 서로 좋은 분위기에서 이 협상된다는 이 분위기를 틈타서 그 하나냐 선지자는 걱정하지 말아라. 2년 안에 포로가 돌아올 것이고 성전 기구들이 다시 이 땅에 돌아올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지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지자의 예언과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 그대로 70년을 말했는데 거짓 선지자인 하나냐는 2년을 말한 것이죠. 어느 것이 듣기 좋습니까? 2년 동안의 포로입니까? 아니면 70년 동안의 포로입니까? 물론 포로 생활은 짧으면 짧을수록 좋고 2년 안에 돌아온다는 그 소식이 더 달콤한 소리죠. 하지만 달콤하다고 입에 좋다고 양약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 거짓 선지자의 두 번째 특징이 뭐죠? 2절 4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기 생각대로 말하면서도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빙자합니다. 바벨론 왕의 멍에를 곧 꺾을 것이다. 바벨론의 통치가 끝날 것이다. 듣기 참 좋지요. 하지만 거짓말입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대가 험할수록 참과 거짓이 싸웁니다. 진리와 비진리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진리를 찾고 참을 분별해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만은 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더욱더 말세에 이르러서는 영적 분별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말씀 아니고 모든 말씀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셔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찾으셔야죠.
모든 이야기가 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는 것 알아서 참과 거짓을, 요즘에도 이단 사설이 얼마나 난무합니까? 예? 계속 편지를 보내고 책을 보내오고 신문을 보내오고 난립니다. 예? 인터넷상에도 예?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없을 정도로 거짓이 더 많이 예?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부로 모든 이야기를 들으시면 안 됩니다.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모든 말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되죠. 또 다른 특징이 무엇입니까? 4절에 보면 유다의 왕 여호야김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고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이다. 사람들의 인기에 영합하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을 골라 합니다. 왕의 후손들의 포로들이 돌아올 것이다. 얼마나 좋습니까? 왕족이 돌아온다고 하는데 다시 이 나라를 일으킬 수 있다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속히 귀환할 것이다. 얼마나 소망적인 메시지고 평안의 메시지입니까? 하지만 이것은 거짓 평안입니다. 잘못된 메시지입니다. 듣기 싫은 말은 뭐예요? 70년 동안 바벨론 왕의 통치를 받을 것이다. 얼마나 듣기 싫을까요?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기에 하나님의 뜻이라면 듣기 싫어도 들으셔야 됩니다. 인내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거짓 선지자 하나냐와 참 선지자 예레미야의 영적 대결 구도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이냐, 사람의 귀를 좋게 하는 내 귀에 달콤한 말을 들을 것이냐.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내 귀에 듣기 싫어도, 내 마음에 맞지 않아도, 내 생각과 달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수많은 이야기, 수많은 정보, 수많은 소식들 들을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듣기 싫어도 들으셔야 되고 순종하셔야 잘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축복의 말씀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고, 연일 계속되는 폭우와 집중 호우 속에서도 여러분 건강하게 예수 믿고 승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과 거짓, 진리와 비진리가 혼재된 이 세상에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영적 분별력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내 귀를 기쁘게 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듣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이 땅에 만연한 코로나를 종식시켜 주시고 질병으로 고통 중에 환우를 일으켜 주옵시고 성도들의 경하는 사업장과 일터와 자녀들의 비전과 꿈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연일 계속되는 폭염 집중호우 속에서 우리 성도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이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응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할렐루야.